하하하하. 지금도 돼지 머리가 웃고 있네요.
예, 맛있게 보이죠?
이야, 네. 완전 대박 날 것 같네요.
예, 고춧가루 다대기를 이렇게 올려서 나갑니다.
하하하. 오.
많은 사람들과 같이 어울려서 먹고 싶어서 만들었던 게 남극의 순댓국입니다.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안주문화연구소 양동해 소장입니다. 자, 오늘의 유료 영상은 경기도 안양시 만안구에 있는 대박집! 자, 현재 순대국밥을 운영하고 계신 사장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아, 저는 그 남극 세종과학기지에서 주방장을 담당, 주방을 담당했었고요. 영원한 남극의 셰프 강경갑 셰프입니다.
아, 사장님, 그러면은 이 순대국밥이 그 추운 남극에서 탄생돼 갖고 지금까지 이어오다가 현재 사장님 가게를 해서 완전히 대박나고 있단 말입니까, 이 순대국밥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 순대국밥 이름이 뭐죠? 남극 순대국밥?
예, 남극의 순댓국입니다.
아, 남극의 순대국밥.
네,
그래서 사장님의 가게도 남극의 순대국밥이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와, 그러면 남극의 순대국밥은 일반 순대국밥하고 완전 틀리게 사장님께서 현재 대박나고 있는 그 비밀이 많이 숨어있다는 소리네요.
네, 그렇죠.
자, 사장님, 그러면은 오늘 사장님께서 현재 대박나고 있는 남극의 순대국밥 유료영상 제대로 보여줄 것이죠?
자, 그러면 제가 지금 남극의 순대국밥에서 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지금 맛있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이상입니다.
어, 예, 지금 제가 돼지머리 제가 손질하는 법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제 방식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그 수육을 하기 위해서 혀를 이렇게 잘라내고요. 자, 귀 부분도 이렇게 잘라냅니다.
사장님, 순대국밥이 굉장히 맛있으려고 돼지가 현재 지금 웃고 있네요.
네. 아, 예, 그렇죠. 또 웃는 돼지머리들이 또 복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말입니다.
혀 부분 같은 경우도 이 안에 이물질이 되게 많이 조금 고여 있습니다. 뭐, 어, 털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이 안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이렇게 깨끗이 핏물도 마찬가지로 이물질을 씻어줍니다.
돼지 머리도 보면은 이 부분이 되게 삶았을 때에도 보면은 피가 고여가지고 이물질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냄새도 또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솔로 깨끗이 씻어줘야 됩니다. 이 부분을 깨끗이 이렇게 씻어줘야 됩니다. 어, 그리고 이제는 이제 돼지 머리는 손질이 다 됐고요. 물로 삶아 주겠습니다. 어, 돼지 머리를 삶을 때에는 그 살 부분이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하면은 이 부분이 타기 때문에 항상 뼈 부분이 요 밑으로 내려가야 되고요. 요렇게 해서 삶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귀라든지 이런 것들도 요 위에다가 요렇게 올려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물을 받아서 이만큼 정도 물을 충분히 받아서 삶겠습니다. 네, 이제 물을 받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충분히 물을 받아준 다음 찬물에서부터 삶겠습니다. 예, 지금부터 레시피대로 삶겠습니다. 자, 레시피 시간대로 다 끓었습니다. 지금 약불로 해서 지금 불을 잘 끓고 있죠. 자, 보시면은 물량도 적당히 있고 냄새 제거를 위해서 넣었던 야채들도 잘 보이고요. 자, 보이시죠?
하하하하. 지금도 돼지 머리가 웃고 있네요.
예, 맛있게 보이죠?
이야, 네. 완전 대박 날 것 같네요.
예,
하하하. 돼지 머리가 깔깔깔 웃고 있습니다.
예. 그 돼지 귀는 귀때기 무침을 할 거고요. 이제 여기 혀 같은 경우는 수육으로 이제 저희가 할 겁니다. 지금 찬물에 받았고요. 이제 돼지 귀, 자, 돼지 귀를 먼저 넣고, 그 여기 이제 돼지 현대에 혀도 이제 빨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요렇게 이제 그 턱살하고 이제 분리를 해야 되고요. 여기 보이시죠? 이 부분들을 빼내야 돼요. 여기에 보시면 오돌뼈하고 뼈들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깨끗이 정리를 해 주셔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머리 부분인데요. 머리 부분도 처음에는 이쪽 부분을 딱 잘라내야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 딱 빼면은 뼈가 이렇게 빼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뼈 부분을 이렇게 빨아냅니다. 뭐 요 부분을 손을 넣어서 볼살 부분을 빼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고기 부분도 이렇게 긁어주면은 고기가 딱 이렇게 손질이 됩니다.
생각보다 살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네요.
예, 살이 많이 나오지만 사람 하나 어떤 수고에 비해서는 어떤 경제적인 어떤 부분에서는 이제
어. 아. 예, 예, 예.
먹을 수 있는 부분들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먼저 눈을 뺍니다. 눈. 눈을 빼면은 여기에 이제 그 연결관 간이 있는데 관 떼고 요것도 떼줘야 됩니다. 요것도 떼주고 여기 이제 흰 부분을 다 이렇게 이제 제거를 해주시고요. 핏물 같은 게 이제 고여 있죠. 그런 부분들은 다 제거를 해주시고 반을 갈라서 요 안에 눈동자를 빼줍니다. 이렇게. 그러면 요거는 먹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게 볼살 부분이죠. 볼살 부분. 볼살 부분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떼면은 요렇게 볼살 부분하고 분리가 됩니다. 볼살 부분 같은 경우는 수육으로 나갈 수 있고, 저 같은 경우는 볼살 같은 경우는 그냥 다 그 순대국밥에 고기를 넣어 드리고요. 요것도 손질하는 부분은 고기 부분은 다 요렇게 이제 떼서 그 고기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이 부분이 비계죠. 비계, 비계는 못 먹으니까 이런 것들은 다, 비계들은 다 제거를 해 주시고요. 자, 이제 요거는 이렇게 해서, 자, 저는 손질하는 게 요렇습니다. 요런 식으로 여기가 이제 틀 같은 게 많이 있기 때문에 틀 같은 부분을 요렇게 잘라내고, 요렇게 이제 잘라내고, 여기에 보면은 다 비계 같은 부분은 다 이렇게 손질을 해줍니다. 제거를 해주고.
사장님, 그 오소리 감투가 돼지 머리에서도 나와요?
네네. 절대 어사리 감수는 내장에서 나오는 거고요.
아, 그래요?
네.
<laughs> 내장의 일부분이군요.
네네, 그렇죠.
아하.
이 부분하고 이제 혓바닥 부분하고 요 볼살 부분하고 요렇게 해서 이제 그 수육으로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리고 이제 여기도 보면은 다 비계 부분이 있죠. 요렇게.
와. 순대 국밥집을 창업하실 사장님께서는 배우지 않고 한다는 건 말도 안 되겠네요.
말도 안 돼. 석 달 이상은 배우셔야 됩니다.
예.
혀 같은 경우도 이렇게 이제 껍질 부분이 이게 질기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뜨거울 때 빨리 까야지 이게 잘 까집니다. 요렇게 하면은 돼지 반마리가 나옵니다.
아, 돼지, 돼지 머리 반말이네요.
예. 예. 그래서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은 수육으로 쓰고요. 저는 이제 요 부분을 요렇게 잘라서 같이 이제 그 국밥에 넣어주고요.
네.
요 부분은 곱게 채로 썰어 가지고 귀때기 무침을 해줍니다.
아하.
경상도에서는 귀를 귀때기라고 그러죠.
예, 예.
귀때기 무침을 해주고요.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턱 부분이죠. 턱. 턱 부분은 요렇게 이제 비계를 다 손질해 주시고, 요 부분도 손질해 줍니다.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비계가 많이 나오죠.
어떤 순대국밥집 가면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썰어준 데도 있죠.
네네, 그렇죠.
양 늘리려고.
네네네, 그렇죠. 자, 요게 딱 반마리입니다. 반마리.
이제는 요거를 요렇게 해서 이제 손질이 끝난 거고요. 자, 이제 금방 삶은 고기로 수육 한 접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것도 저만의 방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죠? 혀로 이제 나갈 수육을 할 수 있는 거는 혀라고요. 혀, 코, 볼살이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국밥 넣을 때 사용할 겁니다.
오리지널 돼지고기 맛이 납니다. 한 점 했더니.
소스 안
돼지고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엄청 좋아해, 이 맛을. 음, 돼지고기 좋아하는 사람들.
그럼요. 예.
음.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나네. 아니야, 난 그래도 순대가 좋아.
수, 요것도 수육으로 한번 같이 써보겠습니다. 안 쓰려고 그랬는데 요것도 수육을 한번,
예. 예. 제가 네 종류라 말하니까 네 종류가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대박.
저만의 방식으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볼살이고요.
야, 구절판을 만들 예정인 것 같아요.
아, 예.
구절판.
그럼요. 지금 그렇게 돼요.
대, 예, 돼지 머리를 삶아가지고,
예.
우리,
그러면은 돼지 구절 수육으로
<laughs> 그런가요? 야, 우리 사장님만의 돼지 머리 구절 수육. 수고와 노고에 비해서 너무 가격이 저렴합니다.
기떼기 무침을 할 건데요. 저, 저 기떼기 무침 하려고 남극의 순대국밥에서만 하는 기떼기 무침입니다.
곱게 채를 치네요.
네.
기떼기를.
요거는 그 지금은 금방 삶아서 요렇게 좀 꼬들꼬들하지가 않는데 냉장고에 한 1시간 정도 넣어놨다가 얘가 이제 꼬들꼬들해지면은 콜라겐이 응고가 돼서 꼬들꼬들해지면은 성기가 더 좋아요. 그래 이제 꼬들꼬들하게 이제 드실 수도 있고요.
네.
이것도 곱게 썰어야지 뭐 그 먹고 싶은 마음이 나지, 듬성듬성듬성 썰어 놓으면은 먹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
귀때기 무치겠습니다. 비법 소스 들어갑니다. 참기름도, 요거는 새콤달콤 고소입니다. 그래서 먼저 요거를 조물조물
야채 들어가면 뭐.
후추를 해서 이렇게 묻혀줍니다. 아, 요렇게 다 묻혔습니다. 요거는 여성분들이라든지 약주 드실 때 정말 맛있게 드시라고 지금 사이드 메뉴로 나가는 겁니다. 이거는 추가가 많이 들어와서 꼭 추가 요금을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담으셔가지고 안주용으로는 최고의 무침입니다.
그 사장님 가게에서도 이 메뉴를 기떼기 무침 그렇게 넣어요?
네.
아니면 어떻게 넣었어요? 자연스럽게 그냥 기떼기니까 기떼기 무침 하면 되겠네요.
예, 예.
네네.
그래야지 좀 그 사람들이 좀 신비감도 있고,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것도 있고, 귀때기가 뭐지?
네네네. <laughs> 맞아요.
예.
음, 오케이.
예. 요것도 수영 나갈 때 같이 이렇게 한 상으로 저희는 주고 있습니다.
아, 예.
자, 아까 귀때기 무침을 무쳤던 거를 같이 드시라고 이렇게
아하.
좀 넉넉하게, 넉넉하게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순대를 요 중앙으로 돌리고, 순대 다 익었습니다.
와.
지금 썰어서 순대도 세팅해 주겠습니다. 먹기 되게 좋아 보이죠? 맛있게 보이죠?
네.
건강하게 보이죠?
네.
네.
역시 맛있는 음식은 색이 좋아해요.
그럼요.
저 까만 순대에다가 노란색이 하나 탁 들어가니까 와, 그냥 식감, 식욕이 확 땡깁니다.
탁 들어가니까. 와.
예.
저도 금방 하나 살짝 훔쳐 먹었는데요. 완전히 건강한 순대를 먹었습니다.
예, 저희 수육은 이렇게 나갑니다. 이거는 지금 그 촬영하기 위해서 조금 많이 담은 거지만 꼭 요 형태로 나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만 오천 원 받으면 줄을 섰거라.
이거는 만 오천 원이 아니고요.
<laughs> 그런가요?
네, 이거는 만 오천 원 받으면 큰일 납니다.
어, 그런가요?
큰일 나지.
예.
적자인가요?
삼만, 삼만 오천 원.
저, 적자 이거는 오만 원짜리입니다.
우와.
우와!
자, 이제 순대국밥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국밥을 만들 때 비계 부분이 많다고 생각하면은 한 번 더 손질해 주시고요.
이게 또 너무 얇게 썰면은 씹는 맛도 없고 그냥 성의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듬성듬성 썰어 주겠습니다. 꼭 이렇게 써셔야 됩니다. 볼살이라든지 이 고기 부분을, 혀 부분이죠. 혀하고 턱하고 붙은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가장 맛있는 부분이죠. 귀 부분도 아까 수육으로 나갔지만은 저는 이 부분을 좀 쫄깃쫄깃하라고 국밥에도 썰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골고루 이렇게 섞어서 저희 가게에서 세팅하는 순대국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저희 집은 조금 고기를 조금 넉넉하게 주는 편이고요. 다른 곳에 어떤 특 정도의 어떤 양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요 정도 양을 주고 있습니다.
아니, 강사님 그렇게 많이 주고 남아요?
안 남습니다.
와. <laughs>
자, 비법의 육수 또 들어갑니다. 국물도 조금 넉넉하게 드리고요. 이렇게 하지만 저희는 부추가 들어가기 때문에 자, 부추를 올려주시고 또 순대가 들어가야 되네요. 저희는 순대를 좀 세 개를 주고 있습니다.
맞아, 아, 맞아.
그럼 순대 세 개 들어가고 고춧가루 다대기를 이렇게 올려서 나갑니다.
와. 예.
지금까지 고생한 맛있는 순대국밥 나왔습니다.
와! 자, 오늘 순대국밥 영상 찍으면서 벌써 지금 다섯 시간째 지금 수고하고 계신 우리 사장님 정말 맛있겠습니다.
네. 네.
자, 시식해 보겠습니다.
시식해 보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네. 자, 지금까지 오랜 시간 동안 우리 순댓국의 달인 현재 영원한 남극의 셰프, 남극의 순댓국 상호를 가지고 안양에서 장사를 하고 있는 대박집의 순대국밥 만들어 봤는데요. 자, 얼마나 맛있나 시식해 볼게요.
예, 시식해 보겠습니다.
네. 자, 사장님, 순댓국이 뭐랄까 다른 집에 비해서 엄청나게 고기를 많이 주는데요.
네네.
그래도 남아요, 이거.
아, 조금 남습니다.
조금 남아요.
예, 조금 남는데,
예. 자, 사장님, 순대국밥에 보면요, 국물 반 고기 반이에요.
네. 네. 아, 네네.
세상에 만석에. 이야. 자, 국물 요리는 뭐니 뭐니 해도 국물 맛이, 국물이 얼마나 맛있나. 자, 비법 전수가 양 사장님 먼저 맛보겠습니다.
네. 공정한 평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국물부터.
네.
되게 자다 이거.
어, 사장님 빨리 빨리. 예, 앰뷸런스가 일일구를 불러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왜 저러는 걸까요? <laughs> 소장님 왜 저러는?
세상에 만상에 국물이 얼마나 담백하고 깔끔 맛있는 제가 기절을 했어요.
아, 리액션은 아니고요?
리액션 아니죠. 이걸 갖다가 기절 첩폭이나 하죠.
예, 예.
와, 정말 맛있습니다, 세상에.
감사합니다. 아, 정말이죠?
자, 경기도에 계신 우리 구독자님 아니면은 순대국밥집을 창업을 하려고 생각 중에 계신 사장님 꼭, 자, 우리 사장님의 가게 전화번호, 위치 다 더보기 설명란에 기재되어 있으니까 꼭 시식해 보시고요.
많이 많이 와주세요. 많이 많이 호응해주세요. 많이 많이 배우러 와주세요.
자, 사장님 순대.
네.
야, 세상에 만든 이 순대가 단호박을 넣어가지고요.
음, 음,
칼라가 그냥 와, 다른 순대를 이렇게 딱 먹어보면은 그냥 뭐 그 뭐죠, 당면 맛이라 그래, 뭐 밀가루 맛 그런 게 있는데 지금 딱 보면 식감이 건강을 먹고요,
맞아.
아유, 감사합니다.
다양한 뭐 야채 맛을 느낄 수가 있고요. 식감도 야들야들 보들보들 아삭아삭 아닌 야채가 정확히 잘 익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사장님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맛있는 순대를 만들게 됐죠?
제가 남극에서 별미로 먹던 순대국밥을 여기서도 많은 사람들과 같이 어울려서 먹고 싶어서 만들었던 게 남극의 순대국입니다.
이야, 정말 맛있습니다. 자, 사장님 오늘 고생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자, 건배 한번 하시고요.
아, 예. 아, 또 저는 러브샷 하자고 그런 줄 알고 하려고 그러다가 좀 당황했습니다.
<laughs>
좀 해주시지 좀.
아, 아니, 저는 예, 우유입니다, 우유.
자, 한국안주문화연구소에서 우리 양동해 소장의 못한 요리 순대국밥, 순대 만드는 과정, 그 다음에 못하는 요리는 외부 강사분들이 오셔서 같이 하시죠. 자, 이 학번 영상에 치킨 우리 조진석 강사, 육개장의 달인 우리 안주문화연구소 수제자 여성 사장님, 아마 다음 다음 주는 또 아주 특별한 사장님 오셔서 우리 양 소장이 못한 메뉴를 진정한 비법 전수를 할 예정입니다. 자, 그와 같이 오늘 또 현재 남극의 셰프 순대국밥으로 안녕히 계세요.
대박나고 있는 그 순대국밥과 순대 수육을 그대로 재현해봤습니다. 현재 외식업 창업이 결정되지 않는 사장님, 무엇으로 성공해서 행복을 누릴 수 있을까 결정되지 않는 사장님은, 자, 오늘 유료 영상으로 알려주신 남극의 셰프 사장님의 순대국밥 도입하셔서 대한민국의 외식사업을 꼭 성공하실 바라겠습니다.
제가 꼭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순대 만든 과정하고 그 다음에 순대국밥까지 연결해서 외식 창업을 하시면은 대박 나는 것은 확실하고요. 자, 강 사장님, 사장님께서도 우리 구독자님이나 그 다음에 외식을 창업해 하시는 예비 사장님께서 사장님 그 순대국밥을 전수받으면은 충분히 승산있죠?
예. 네. 네. 그럼요.
예. 자, 믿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대박난 순대국밥 레시피 많이 활용하시고, 자, 다음 영상에는 또 다른 재미나고 맛있는 레시피로 돌아올 것을 약속드리면서 건강하시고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